꿈의 근거. 14. 내가 꿈꿀 때 아주 실제적으로 보이는 세상 하나가 일어나지 않던가? 이 세상이 과연 무엇인지 생각해보라. 이 세상은 분명 내가 잠들기 전에 본 세상이 아니다. 반대로 그것은 내가 잠들기 전에 본 세상을 왜곡한 것으로서 순전히 내가 더 좋아했을 법한 것들을 중심으로 계획되었다. 여기에서 너는 너를 공격하는 듯한 것은 무엇이든 자유로이 고쳐서 그 공격 때문에 격분한 너의 에고에게 바치는 공물로 바꿀 수 있다. 에고는 언제나 자신이 따라서 곧 내가 공격받고 있으며 공격에 아주 취약하다고 본다. 너 자신을 에고와 하나라고 보지 않는 한 이러한 것을 소망할 수는 없으리라. 15. 꿈이 혼란스러운 이유는 그것이 너의 상충하는 소망들의 지배를 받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꿈은 무엇이 참인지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도 없다. 꿈은 진리를 환상으로 대체하기 위해 지각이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가장 좋은 사례다. 깨어나게 되면 너는 꿈을 심각하게 여기지 않는다. 그때 너는 꿈속에서 실제가 아주 터무니없이 훼손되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기 때문이다. 꿈이라는 것은 세상을 바라보고 그것을 에고의 구미에 더 맞도록 바꾸는 방법이다. 꿈은 에고가 실제를 용인할 능력이 없고 너는 에고를 위해 기꺼이 실제를 바꾸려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현저한 사례다. 16. 너는 자면서 보는 것과 깨어서 보는 것의 차이가 충격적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너는 깨어서 보는 것이 꿈속에서는 잊힌다는 것을 인식한다. 하지만 깨어나면 그것이 사라지고 없을 것이라고 예상하지는 않는다. 꿈속에서는 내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 사람들은 내가 되라는 모습이 되고 너의 지시대로 행동한다. 너의 대체에는 아무런 한계도 없다. 마치 한동안 세상이 너에게 주어져서 내가 뜻하는 대로 세상을 만들 수 있는 듯하다. 너는 내가 세상을 이겨서 너를 섬기게 만들려고 공격하고 있음을 깨닫지 못한다. 17. 꿈은 지각적인 분노 발작으로서 그 속에서 너는 그야말로 나는 그것이 이렇게 되기를 원해 라고 부르짖는다. 그래서 그것은 그렇게 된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꿈은 그 근원을 벗어날 수 없다.
분노와 두려움이 꿈에 가득 스며들어 있고 순식간에 공포의 환상이 밀려들어와 만족의 환상을 쓸어버린다. 실제를 내가 좋아하는 세상으로 대체하여 통제할 수 있다는 꿈은 정녕 무섭다. 실제를 덮어 가리려는 너의 시도는 아주 무시무시하지만 너는 이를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다. 따라서 너는 내가 실제에게 행하려는 것이 아니라 실제 자체가 무섭다는 판타지로 대체한다. 그리고 이렇게 죄의식이 실제화된다. 18. 너에게는 내가 원하는 세상을 만들 힘이 있으며 너는 그러한 세상을 원하기 때문에 그러한 세상을 본다. 꿈은 너에게 이것을 보여준다. 너는 그 세상을 보는 동안 그것이 실재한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는다. 여기에 분명 내 마음 안에 있지만 바깥에 있는 듯이 보이는 세상이 있다. 너는 그 세상에 내가 그 세상을 만든 것처럼 반응하지 않으며 꿈이 불러일으키는 감정이 분명 너로부터 온다는 것도 깨닫지 못한다. 꿈속의 등장인물들과 그들의 행위가 꿈을 만드는 듯이 보인다. 너는 내가 등장인물들로 하여금 너를 위해 행동하도록 만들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 내가 그것을 깨달았다면 등장인물들은 죄가 없을 터이고 만족의 환상도 사라질 것이기 때문이다. 꿈속에서 이러한 특징들은 모호하지 않다. 너는 깨어나는 듯이 보이고 꿈은 사라진다. 하지만 내가 인식하지 못하는 것은 꿈을 야기한 원인은 함께 사라지지 않았다는 점이다. 19. 실제가 아닌 다른 세상을 만들려는 소망이 여전히 너에게 남아있다. 내가 깨어난 듯한 장소는 단지 내가 꿈속에서 보는 것과 같은 세상의 다른 형식일 뿐이다. 너의 모든 시간은 꿈꾸기에 소비된다. 자면서 꾸는 꿈과 깨어서 꾸는 꿈은 형식을 달리하지만 그것이 전부다. 그것들의 내용은 같다. 그 꿈들은 실제에 제기하는 이의 신청이며 내가 실제를 바꿀 수 있다는 고착되고 정신 나간 아이디어다. 깨어서 꾸는 꿈속에서 특별한 관계는 특별한 역할을 가지고 있다. 그것은 자면서 꾸는 꿈을 실현하기 위한 수단이다. 너는 이 꿈으로부터는 깨어나지 않는다. 특별한 관계는 비실제를 계속 붙잡고 있으면서 너 자신이 깨어나지 못하도록 막겠다는 결심이다. 깨어남보다는 잠에서 더 큰 가치를 보는 한 너는 특별한 관계를 놓아주지 않을 것이다. 20. 성령은 그 지혜가 언제나 실용적이기에 너의 꿈을 받아들여 깨어나는 수단으로 사용한다. 너라면 너의 꿈을 계속 잠들어 있기 위해 사용했을 것이다.
꿈이 사라지기 전에 나타나는 첫 번째 변화는 두려움의 꿈이 행복한 꿈으로 바뀌는 것이라고 말한 적이 있다. 성령은 너의 특별한 관계에서 바로 이런 일을 한다. 성령은 그 관계를 파괴하지도 앗아가지도 않는다. 그러나 성령은 그 관계를 자신의 목적이 너에게 실제적이 되도록 돕는 수단으로 다르게 사용한다. 너의 특별한 관계는 계속 남겠지만 고통과 죄의식의 근원이 아닌 기쁨과 자유의 근원으로 남아있을 것이다. 그 관계는 너만을 위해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바로 그런 점에 그 관계의 불행이 있기 때문이다. 관계의 거룩하지 않음이 관계를 따로 분리해 놓았듯이 관계의 거룩함은 모든 이에게 주어지는 선물이 될 것이다. 21. 너의 특별한 관계는 너의 거룩한 관계를 통해 축복받은 모든 이의 죄의식을 무효화하는 수단이 될 것이다. 그 관계는 행복한 꿈이 될 것이며 내가 보는 모든 사람과 공유하는 꿈이 될 것이다. 성령이 그 관계에 베푼 축복이 그 관계를 통해 확장될 것이다. 성령은 자신이 너에게 준 목적 안에 있는 그 누구도 잊지 않았다. 그리고 성령은 자신이 선물을 준 너도 잊지 않았다. 성령이 잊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성령은 자신을 부르는 모든 이를 모든 이의 구원을 위한 수단으로 사용한다. 너는 너의 관계를 성령께 드렸으며 성령은 그런 너를 통해 모든 이를 깨울 것이다. 성령이 너에게 얼마나 감사하는지 내가 알아차릴 수 있다면, 혹은 성령의 감사를 통해 내가 얼마나 감사하는지 내가 알아차릴 수 있다면, 우리는 성령과 한 마음으로서 하나의 목적에 동참하기 때문이다. 22. 꿈에 사로잡혀 눈을 감지 말라. 꿈들은 실제하지 않는 세상을 만들 수 있다. 이것은 이상하지 않다. 믿기 힘든 것은 그런 세상을 만들려는 소망이다. 너의 관계는 그런 소망이 제거된 관계가 되었다. 관계의 목적이 꿈에서 진리로 바뀌었기 때문이다. 너는 그런 변화가 오히려 꿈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확신하지 못한다. 너는 꿈들 사이에서 선택하는 것에 너무 익숙해서 내가 마침내 진리와 모든 환상들 사이에서 선택했음을 보지 못한다. 23. 하지만 천국은 확실하다. 이것은 꿈이 아니다. 천국이 왔다는 것은 내가 진리를 선택했음을 의미한다. 내가 너의 특별한 관계로 하여금 천국의 조건을 충족하도록 허용하겠다고 뜻했기에 천국이 왔다. 성령은 너의 관계 안에 실제 세상을 살며시 놓아두었다.
그것은 행복한 꿈의 세상으로서 그로부터 깨어나는 것은 아주 쉽고 자연스럽다. 자면서 꾸는 꿈과 깨어서 꾸는 꿈이 모두 너의 마음에 품은 똑같은 소망을 나타내듯이 천국의 진리와 실제 세상은 하느님의 뜻 안에서 하나가 되기 때문이다. 깨어나는 꿈은 쉽사리 그것의 실제로 전이된다. 이 꿈은 하느님의 뜻과 결합된 너의 뜻에서 비롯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러한 뜻이 성취하려던 것은 이루어지지 않은 적이 없다.